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 씨이오들을 만나보는 단박인터뷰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들 혹시 그 백화점과 같은 매장의 상품들을 효과적으로 전시하고 매장 전체를 코디하는 역할을 하는 브이엠디, 비주얼 머천다이저를 아십니까?
국내 최초의 브이엠디 박사로 백화점 명품관부터 전통시장까지 죽어가는 곳도 살리는 상품 연출 전문가 이랑주 한국 브이엠디 협동조합 이사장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불교 집안에서 자랐다는 이랑주 이사장의 성공 스토리, 지금부터 들어보시죠.
네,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랑주입니다.
네, 이랑주 한국 브이엠디 협동조합 이사장이신데, 예, 브이엠디 하면은 그 버-, 비주얼 머천다이저라고 하고요.
네. 네.
이 머천다이저는 우리가 잘 압니다.
네네.
유통업계의 미다스의 손, 국내 브이엠디 박사 일 호신데 이 버추얼 머천다이저에 대해서 먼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머천다이징은 아마 다 알고들 계실 거예요.
상품 기획 이런 거죠.
그렇죠. 상품 기획이죠.
예.
근데 그 앞에 비주얼이 붙였죠.
예.
그러니까 상품 기획해온 물건들을 비주얼적으로 잘 효과적으로 고객에게 알리는 사람을 비주얼 머천다이저라고 불러요.
예. 예.
좀 생소하시죠?
음.
그러니까 한국말로 쉽게 풀면 상품 전시 전문가 뭐 이쯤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처음부터 일을 하신 건 아니잖아요. 그죠?
어, 처음부터 이 일을 했어요. 이십삼 년 동안 이 일만 했어요.
처음에 입사하신 때부터요?
네.
아, 이게 지금 예, 예.
처음에는 이제 패션 쪽에 입사를 했죠.
예.
의류회사에 이제 근무를 한 이 년 정도.
이랜드에 하셨죠?
네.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 네, 그 의류회사에서 이 년 동안 계약직으로 일을 하다가 이제 압구정에 있는 백화점으로 옮겨서 본격적으로 비주얼 머천다이저 활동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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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렇다면은 뭔가 확신이 선 겁니까? 아, 이 일은 나한테 꽉, 딱 맞고 앞으로 비전이 있다.
어, 일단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그 백화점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늘 다른 일들이 일어나요.
아,
그리고 특히 두 달에 한 번씩 봄, 여름, 가을, 겨울, 크리스마스, 신년인데 이 백화점 전체를 바꿔야 돼요.
음. 예, 맞습니다.
봄 스타일, 여름 스타일로 바꾸는데 그 두 달마다 돌아오니까 이렇게 쉴 틈 없이 늘 새로운 일을 해야 되니까 지루할 틈이 없었고 너무 재밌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음. 어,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런 데 관심이 많으셨는데 이 불교와도 좀 인연이 있으시죠?
아, 네. 인연이 많죠.
예.
엄마가 일단 독실한 불교 신자세요.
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출연한 거 알면 아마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실지도 모르고, 그래서 엄마 손에 끌려서 불교 학생회 다녔어요.
예. 예.
그래서 고등학교 때 불교 학생회 활동도 했었고, 또 결혼을 했는데 시어머니는 더 독실한 불교 신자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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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그래서 이제 뭐 어, 엄청 환영받았죠. 제가 불교 학생회 출신이라서 바로 어, 뭐 보시자마자 오케이 이러시면서 결혼 승낙해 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언니는 불교 합창단 네, 활동하고 있어요.
예. 아, 뭐 어쨌든 불교 학생도 다니시고 언니도 뭐 합창단을 하셨다고요?
네, 합창단 오랫동안 활동을 하는데 되게 재밌었던 일이 언니가 운전 면허증을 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예, 예,
근데 공부는 안 하고 책을 계속 넘기면서 막 뭐 불송을 계속 막 하는 거예요.
어, 예, 예,
그래서 아니 새로 나온 저는 이제 책인 줄 알았어요.
예, 예,
합창단이라길래. 그래 봤더니 운전면허 책을 공부는 안 하고 넘기면서 계속 불송을 이제 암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 예,
뭐 하냐 이렇게, 아, 부처님의 가피로 자기가 이번에 합격을 할 거다.
음,
그래 정말 이게 뭐 한 문제 차이로 합격을 했어요.
오, 이 필기 시험이요?
역시. <laughs> 예, 필기 시험에.
예. 필기는 뭐 무난히 다 합격하는데 어쨌든 예.
예, 예, 예. 저희 언니가 오십이 다 된 나이에 시험을 치셔가지고 <laughs> 늦게 하셔가지고 정말 기적적으로 합격을 했어요.
아, 늦게 하셨구나. 예. 혹시 그 불교 성지도 뭐 여행하신 적이 있으시죠?
아, 예, 제가 세계 일주를 갔었는데 이제 남편하고 갔다가 인도의 룸비니, 네, 부처님의 탄생지인 룸비니를 갔, 갔다 왔죠.
어, 예. 아, 룸비니, 예. 탄생지. 아, 좀 많이 뭐 감명을 받으셨습니까?
아, 엄청 감명받았었어요. 그래서 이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는 그 말씀이 어, 이게 진, 처음에 불교 학생이 다닐 때는 그냥 학생이니까 뭐 이게 진짜겠어 막 이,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현지에서 이제 마야 부인이 어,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부처님이 탄생이 되고 하니 그런 것들이 정말 실제로 다 그게 이 바위나 이런 데 있는 게 너무 신기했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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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기했죠. 어,
그 유적지가 그대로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되게 감명 받았었어요.
예. 예.
네.
이게 불교적인 어떤 경험 이런 것들이 살아가면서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거죠, 지금.
네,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그 회사 나와서 사업을 하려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에 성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네. 네.
근데 회사를 나오시고 이 비주얼 머천다이즈 일을 시작했을 때 그래도 뭔가 난 성공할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있었군요.
어, 확신이 있었다기보다는 전 무턱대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되게 그 용감해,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용감했었던 것 같은데 저는 특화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 백화점에서 하고 있는 이런 많은 원칙과 과학적인 법칙들을 왜 소상공인들은 안 하고 있을까?
예, 예, 오,
지나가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어, 저 집은 조명 색깔을 조금만 바꾸면은 더 장사가 잘 될 텐데 문 입구에 저 색이 아니고 다른 색을 놓으면 손님들이 더 잘 들어갈 텐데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가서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렇죠. 어, 아, 예, 예,
제가.
음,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바꿔주면서 매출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브이엠디가 진짜 필요한 곳은 백화점이 아니라 소상공인 점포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거죠.
음, 아, 그래서 이제, 예,
처음에는 직원도 없이 그냥 거실에서 시작했어요. 집 거실에서 사업자 내고 전화기 한 통으로.
그때 이제 회사 이름이 이미 협동조합으로, 아, 그러면,
아니요. 그때는 이랑주 브이엠디 연구소라는 이름, 제 이름을 걸고 브이엠디 연구소를 진짜 야심차게 어린 여자가 차린 거죠.
아, 연구소, 아, 예. 예, 참 재밌는 얘기들 많이 나누고 있는데요.
<laughs>
이랑주 한국 브이엠디 협동조합 이사장님과의 인터뷰 일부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